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 생존을 해볼 건데요. 자, 랄랄라라 캐자캐 빨리 캐. 자, 이제 21개 캤으니까 참나무 억지 만들어. 한 세트다. 한 세트 넘었어. 아, 나 왜 두 개 만들었어? 나 미쳤어. 으아, 좀비. 뭐지? 이상한 거였는데? 방금 뭐가 내 앞에 뭔가 지나갔는데? 뭔가, 사과다. 이거 뭐지? 썩은 고기다. 일단 가자. 모험을 떠나자. 아, 쉬운 말고 평화로운. 동글동글 나와라. 마크 0.15.0에는 양고기랑 말이랑 야생동물이 나왔습니다. 아, 렉 걸려. 아, 렉 걸려. 아, 렉 걸려. 아우, 렉. 어우, 렉. 아우, 렉 걸려. 1, 2, 1, 2, 1, 2, 1, 2. 엄마 깜짝아! 에이, 그냥 구멍 파. 파, 파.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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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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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아, 꼼꼼해. 잠깐만, 좋은 생각 났다. 점핑, 깨, 점핑, 깨.
형아.
형아 영상 찍고 있잖아, 조용히 해.
영상 뭐야?
아, 진짜 언제 올라가?
언제 올라가냐고?
망했네. 이렇게 해주자.
파란색이 되어서.
왜 자꾸 올라가? 아니야, 아직 올라가려면. 석탄이다! 역시 나는 운이 좋은 것 같아. 광물신! 광물의 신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아, 망했어! 광물의 신은 이럴 때도 있습니다. 광물의 신은 요래를 잘 찾습니다. 광물의 신은 부십니다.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 알겠다. 뿅! 뿅! 렉 걸린다.
Y Y
아, 느려.
B
아우, 이겼다.
아,
저기 절대 캐지 맙시다.
잊어먹을까? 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깜짝 놀라고요.
아이고, 여기 위에 또 뭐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다 먹었지 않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잡아먹.
전 마크 초보자가 아니죠.
이, 이, 확,
아, 또 물이야.
빠밤, 빵, 빵.
망했네.
누르시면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메리씨.
아무.
아, 또야. 왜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올까? 물을 사라져. 계속 앞에 파. 앞에 파면 에메랄드가 나올 겁니다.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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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초 때 아고는
망했군요.
아고는 아고라고 정글
이렇게 만듭니다.
아고 강강.
앞으로 돌진!
돌진. 그것이다. 끝이다. 옆으로 가.
여기에 철이 나오겠죠? 철이 나올 겁니다.
피터, 오프, 이스, 마술, 코코, 라프, 네티, 네티, 오프, 무프, 이스, 레피, 레피, 네코, 네크, 네트, 네트, 시작, 양빵, 발, 칠, 바,
구멍을 파야겠죠?
예.
요런데 철이 나오겠죠?
아니요.
잘했어.
응? 철 안 나오겠다. 우와, 철 안 나오겠다.
부드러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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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조용히 하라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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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석탄이 나왔고요. 석탄이 또 나왔네요. 저는 역시 광물의 신인 것 같아요. 철이 안 나오네요.
철 안 나오게 돼 있어요. 철이 또 안 나왔네요. 안 나오네요.
미스터 용진님? 네. 왜 그러세요? 미스터 용진님? 어, 철 나왔다! 철!
너도.
철! 철이 나왔습니다. 철이 나왔습니다. 네, 기분이 좋고요. 아, 뭐 4개, 4개씩 나오면 안 되죠. 사기죠. 네, 이제 구워볼까요? 돌곡괭이 만들어야죠. 아, 너무 쉽다. 생존 너무 쉬웁니다. 둘, 셋. 만들고, 만들고. 곡괭이 만들고, 곡괭이 만들고, 곡괭이 만들고. 철이 나온 건 바로. 아, 망가졌네. 괜찮아, 돌곡괭이 하나 더 있으니까. 왠지 여기를 더 파고 싶어. 철 나오라고. 철이야, 나와라. 여기 돌이야. 철이 나오게 돼 있을 거야. 철이 또 나오겠죠? 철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아, 여기도 있네요. 싹쓸이 해주고요. 쏙. 싹쓸이.
시작.
아니야.
오, 잠깐만. 소리 지르지 마. 여기가 어때? 하는 거야? 아니야?
조건을 걸어야 돼.
아니야? 하면 어때?
몇 개 더 있네.
혼나, 혼나.
오빠. 여기. 했어. 했어, 잘했어. 가자. 가자. 가자.
네, 여기. 엄마 놀이. 엄마 놀이.
문 닫아. 실시. 주 있어. 퐁, 퐁.
문 닫아라. 실시.
문 부서뜨려. 실시. 칼로 문 부서뜨려라. 실시. 집을
으악, 망했다.
부서뜨려라. 실시. 비가 온다. 길을 비켜라. 자가 깔았다. 비가 온다. 빨리 우산을 써라. 간직한.
이건 여기다가 놓고요. 자, 일단 아까 그 화로를 두 개 놓고 이렇게 놓고 한 개, 두 개 구웁니다. 석탄이 많나요? 너무 많아요. 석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